안녕하세요. 아난다입니다. 오늘은 과식하는 습관을 고치는 데 도움이 되는 요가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대고 누워 준비합니다. 두 발을 나란히 모아서 엄지발가락을 멀리 밀어냅니다. 엄지손가락을 먼저 접고 그 위에 네 개의 손가락 말아 접어 주먹을 쥔 후 팔꿈치를 구부려 구부린 팔꿈치 가슴 옆 바닥을 쿡 찌릅니다. 가슴 옆 바닥을 깊게 눌러내며 가슴을 높게 들어 정수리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눈을 감고 입은 다물고 계신 채 코를 통해서 호흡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가슴을 잔뜩 부풀리고 등 뒤 견갑은 조이며 내쉬고 팔꿈치가 지면을 더 강하게 눌렀을 때 목의 긴장은 덜고 가슴은 더 높게 끌어올리며 호흡하고 유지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뒤통수를 밀어 등을 바닥에 댑니다. 고개를 한 번씩 좌우 왔다 갔다 흔들어 주신 후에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두 발을 나란히 모아 발등이 길어지도록 엄지발가락을 멀리 밀며 엄지손가락을 말아 주먹을 꽉 쥐고 팔꿈치 가슴 옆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면 가슴을 높게 들어 정수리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가슴을 더욱 높게 들어 올리면서 마시고 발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밀어내며 내쉽니다. 계속해서 숨이 멈춰지지 않도록 호흡을 유지하며 세 호흡 더 이어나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숨을 내쉴 때 머리를 밀어 뒤통수 그리고 등을 내려놓은 후 힘을 풀고 고개를 좌우 한 번씩 왔다 갔다 흔들어 줍니다. 두 무릎도 접어 가슴으로 한번 꽉 끌어안아 줍니다. 원하는 방향 몸을 돌려 천천히 앉겠습니다.
앉으신 후에는 두 다리를 쭉 뻗고 가지런히 모읍니다. 양손은 등 뒤에 어깨 너비만큼 짚어 내려놓으신 후 등을 반듯하게 펴고 오른 무릎을 접고 발바닥을 왼 다리 위에 내쉬는 숨에 세운 무릎을 왼바닥을 향해 쓰러뜨리며 시선은 오른 어깨 너머 멀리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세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둘, 음, 한 번 더 시선과 무릎이 멀어지게 하며 내쉽니다. 제자리에 돌아오신 후에는 엉덩이 좌우 한번 움직여 가운데 정렬하고 이번엔 왼무릎을 접어 왼발을 오른 다리 위에 얹은 후 내쉬는 숨 세운 무릎을 오른 바닥을 향해 쓰러뜨리고 시선은 왼 어깨 너머 멀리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고 가슴이 꺼지지 않도록 부풀리고 내쉴 때 왼 무릎과 왼 어깨가 서로 멀어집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다리를 쭉 뻗어 엉덩이 또 살랑 가운데 정렬합니다. 이번엔 상체를 세우신 후에 오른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을 왼 허벅다리 바깥쪽에 세워놓습니다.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안으며 척추를 곧게 세우고 몸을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 왼팔을 접은 후 왼 팔뚝 바깥쪽이 오른 다리 바깥쪽에 있게 합니다. 오른손은 등 뒤 바닥을 짚어 척추를 세운 후에 숨을 내쉴 때 척추를 비틀어 오른 어깨 너머 멀리 바라봅니다. 마실 때에는 척추가 위로 길어지며 내쉴 때에는 비틀기를 유지합니다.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척추 회전 풀어 제자리 돌아옵니다. 엉덩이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갸우뚱 하신 후에 아래에 있는 왼다리도 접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면 엉덩이 왼쪽 갸우뚱, 아래에 있는 왼다리 접어 준비하고 무릎을 끌어안아 척추를 세운 후 몸을 약간 오른쪽으로 돌리며 왼팔을 접어 다리 바깥쪽에 왼 팔뚝을 끼우고 오른손은 등 뒤 바닥을 짚어 척추를 위로 길게 세운 후 숨을 내쉴 때 몸을 강하게 비틀어 뒤로 멀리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치 오른 어깨 왼 어깨가 앞으로 일직선이 될 만큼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강하게 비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회전을 풀어 제자리 돌아오시거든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 정렬합니다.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왼무릎을 접고 왼발을 오른 허벅다리 바깥쪽에 무릎을 끌어안아 척추 세운 후 몸을 왼쪽 돌려 오른팔을 왼 다리 바깥쪽에 걸고 왼손 등 뒤 바닥을 짚어 척추를 위로 길게 세운 후 내쉬는 숨에 비틀기, 마시고 내쉬고 무릎이 쓰러지지 않도록 계속해 수직으로 세워놓고 팔뚝이 다리를 밀어내면서 비틀기를 유지합니다. 이제 천천히 정면을 바라보신 후 회전을 풀어 제자리 돌아오면 엉덩이 오른쪽 갸우뚱 아래에 있는 오른 무릎을 옆으로 접습니다. 정면 모습, 오른쪽 갸우뚱, 오른다리 접어서 발등 엉덩이 바깥쪽에 내리고 가슴으로 무릎 안아서 척추를 세우며 왼쪽으로 살짝 몸을 돌려 오른팔을 높게 들어 오른 팔뚝 바깥쪽이 무릎에 걸리게 하고 왼손은 등 뒤 바닥을 짚어 마실 때 척추를 세우며 내쉴 때 오른팔이 다리를 강하게 밀어 어깨 너머 뒤로 멀리 바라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척추는 위로 계속해 늘리고 내쉴 때 오른팔 다리 강하게 밀어 비틀기를 더욱 깊게 유지합니다. 천천히 시선 제자리 돌아오거든 회전을 풀어서 정면으로 돌아오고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 발날을 툴툴툴툴툴툴 한 번씩 털어냅니다. 이제 편한 다리로 앉겠습니다. 신년 목표 중 다이어트가 하나인 분도 계실 텐데 오늘 과식하는 습관 고치는 요가 동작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